꿈벗도서관 여름 특강 문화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펼쳐져 아이를 가진 시민들에게 환영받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는 폭염에 대비해 노약자 및 취약계층을 위한 무더위 쉼터 등 폭염 대응 종합대책을 운영합니다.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사랑받는 꿈과 희망이 자라는 송월동 동화마을에 신규 포토존을 설치했습니다. 꿈벗도서관은 지역 어린이들에게 참여 기회를 넓혀 더 알찬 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칠월 한 달간 여름 특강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삼월부터 오월까지 진행됐던 문화 프로그램 중 유아 및 아동에게 인기가 좋았던 꿈벗 동화탐험대와 맛있는 책, 요리하는 도서관을 여름 특강 문화 프로그램으로 선정했습니다. 여름 특강에 참여한 아이들은 책을 읽고 관련 도서를 바탕으로 과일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를 함께 만들며 이야기 속에 흠뻑 빠져듭니다. 책 읽기에 재미를 들이지 못하던 아이들도 책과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지루하고 어려웠던 도서관이 다시 오고 싶은 재미있는 공간이 됩니다.
과일에다 마요네즈하고 꿀 그런 거 넣어서 맛있었어요.
이 밖에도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일박 삼일 동안 꿈벗에서 만나는 옛날 도서관이라는 주제로 여름 독서교실을 운영합니다. 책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옛것, 조상들의 생활 등을 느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옛날 도서관 여름 독서교실은 칠월 이십일까지 방문 및 전화로 접수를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꿈벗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매년 폭염으로 온열 질환자가 다수 발생하며 인천 중구는 구민의 안전을 위해 폭염 대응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중구에서는 폭염 대응 종합대책으로 전광판, 문자 메시지 발송 등의 폭염 정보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노약자 등 취약계층을 위한 무더위 쉼터를 지정 관리하며 폭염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재난도우미를 운영합니다. 폭염주의보는 삼십삼 도 이상인 상태가 이 일 이상 예상될 때 내려지고 폭염경보는 삼십오 도 이상인 상태가 이 일 이상 예상될 때 내려진다고 합니다. 노약자 및 폭염 취약계층은 폭염주의보나 폭염경보 발령 시 무더위 쉼터 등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구에서 운영하는 무더위 쉼터는 장애인 복지관, 동인천동 주민센터, 월미 경로당 등 개방 가능한 경로당과 마을회관 중심으로 스물두 곳이 운영됩니다. 중구 관계자는 폭염으로 인해 현기증, 메스꺼움, 두통, 근육 경련 등 열사병 초기 증세가 보일 경우 시원한 장소로 즉시 이동해 휴식을 취하고 시원한 음료를 천천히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전하며 구민들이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 중구 차이나타운 옆에 위치한 송월동 동화마을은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시작된 것으로 이제는 수도권의 관광명소로 탈바꿈했습니다. 기존의 벽화마을과는 다르게 송월동 동화마을은 차별화된 주제와 내구성 있는 재료, 입체적인 벽화를 통해 지금까지 볼 수 없던 제대로 된 동화마을을 만들어냈으며 꾸준히 새로운 벽화와 즐길거리를 개발해 중구의 자랑거리가 됐습니다. 지난 칠 일에는 미녀와 야수, 인어공주 등 귀엽고 독특한 포토존을 설치해 여름 휴가철에 동화마을을 방문하는 국내외 관광객의 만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날 더운 날씨에도 송월동 동화마을을 방문한 관광객들은 새로 설치한 포토존에서 사진을 촬영하며 기억에 남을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되게 여행 와서 추억도 많이 남길 수 있는 것 같고요. 기념사진 찍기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구 관계자는 이번 포토존 설치 외에도 동화마을의 부족한 부분에 대해 계속 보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히며 앞으로도 송월동 동화마을에 많은 관심을 갖고 찾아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국민 누구나 행정기관에 방문하지 않아도 어디서든 시간에 상관없이 인터넷으로 민원을 안내받고 발급과 열람을 신청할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수수료가 실정에 맞춰 칠월 일일부터 인천시 각 구와 동일하게 인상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청소과 재활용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방세 정기분을 자동 이체 신청하면 건당 백오십 원을 공제해드리고 자동이체와 전자고지를 같이 신청하시면 건당 오백 원을 공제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세무과로 문의하시거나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중구에서는 예산 편성 과정의 투명성과 재정 운용의 효율적인 관리, 참여 예산제도의 실현을 위해 구민 여러분의 소중한 목소리를 듣고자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초경을 전후한 여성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질병 예방을 돕는 건강여성 첫걸음 클리닉 사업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이천삼 년 일월부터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출생한 여성 청소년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인천 중구보건소 예방접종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